안녕하세요. 향동써니입니다. 오늘도 모두들 안녕하신지요? 어, 여러분의 향동써니는 오늘도 열일 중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디엠씨 스타비즈 육 블럭 전용 육 점 오 평 즉시 입주 가능한 호실입니다. 해당 호실 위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복도에서 본 모습이에요. 그리고 내부 모습입니다. 정사각 모양으로 창문이 없는 호실이에요. 어, 아예 바깥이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문이 열었다 닫다 하는 창문이 없다는 말씀이고요. 이 호실은 어떤 분은 방음벽 설치하고 드럼 연습장으로 사용 중이시고 또 어떤 분은 서브 사무실로 사용하는 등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고 계세요. 어, 주로 물건 적재와 사무실 공간을 분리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입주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용 공간, 손님들이 오셔서도 매우 만족스러워 하신다는 그런 공간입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테리아에서는 손님과 함께 커피 한 잔, 그리고 포켓볼대에서는 직원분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어, 스타비즈 삼 블럭에는 탁구대가 준비되어 있고 우리 육 블럭엔 이렇게 포켓볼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의 회의실도 있어요. 소형부터 대형까지, 그리고 좀 모자르다 싶으면 폴딩 도어로 확장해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회의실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수면실과 샤워실입니다. 어, 수면실은 지금은 사용하실 수는 없지만 추후 입주가 어느 정도 되면 소액을 지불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샤워실은 팔월 일일부터 사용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샴푸, 비누, 수건 등을 직접 지참하시면 시원하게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옥상 정원입니다. 그냥 올라가기만 해도 좋은데 지금은 아직 덥고 뜨겁습니다. 좀 선선해지고, 어, 찬바람이 불 때 좀 올라가시면 정말 좋은 공간이고요. 힐링되는 공간이에요. 자, 찾아오시는 길입니다. 오시기 전에 전화 한 통 주세요. 늘 열려 있지만 손님과 함께 나갈 수도 있어요. 미리 전화 주세요. 일대일 채팅방은 늘 열려 있습니다. 언제고, 어, 문의 남겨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물건 많이 구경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꼼꼼하게 찾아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내일을 준비하는 향동써니 매물 소개 끝냈습니다. 다른 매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